8번입니다. 선분 AB를 t 대 1-t로 내분하는 점이 제3사분면 위에 있게 하겠대. 자, 근데 이 표현이 가끔 나올 거야. 원래는 좀 중요한데 여기서는 막 아주 깊이 들어가고 싶어 하진 않거든. 이 책 자체는 나중에 기회가 있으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합시다. 얘가 어쨌든 가진 장점이 뭐냐면 분모가 1이 돼. 우리 내분점 구할 때 t 더하기 1-t 하는 거잖아, 맞지? 분모 1 돼. 그럼 계산이 좋다라는 얘기지. 오케이? 자, 어쨌든 그리고 이제 제3사분면 위에 있대. 어떤 점이. 응? 3, 4분면 어떤 점이었어? 여기 있는 거잖아, 맞지? 여기 x좌표도 음수, y좌표도 음수인 그런 점이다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지금 저 내분점을 표현을 하게 되면 t에 대한 식으로 나올 거거든. 근데 그때 그 식의 x좌표도 음수, y좌표도 음수가 되길 바라는 거지. 이제 뭐 계산만 하면 끝납니다. 해봅시다. T 더하기 1-t 써볼까? 어쨌든 1임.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분자를 채워보면 여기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여기 녹색으로 써놓죠. t 1-t 이렇게. 그러면 t 곱하기 5가 먼저지. 5t 더하기 1-t 곱하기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를 쓰고 1-t라고 씁시다. 그냥 천천히. 컴마 t 더하기 1-t 분의 그 다음에 t 곱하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6t 더하기 2 곱하기 1-t 이렇게 되는 거지. 요게 바로 저 선분 AB의 t 대 1-t 내분점의 좌표인 거야. 정리를 좀 하면 9t 마이너스 4가 되나? 분자만 하면 되니까. 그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4t 더하기 2가 되겠다, 맞지? 근데 뭘 원한다고? 아까 여기서 했다시피 둘 다 뭐가 돼야 돼? 음수가 돼야 돼. 음수. 음수. 그러면 이제 t의 값의 범위를 구하면 이제 9분의 4보다 작다. 여기는 2분의 1보다 크다가 나오나? 2분의 1보다 크다. 이거랑 이걸 동시에 만족해야 되니까 최종 t의 값의 범위는 t가 2분의 1보다 크고 9분의 4보다 작다. 근데 해놓고 나서 보니까 틀렸네. 뭘 잘못했어? 한번 찾아봅시다. 여기 마이너스 6t에 마이너스 2t였으니까 오, 마이너스 8t가 되었어야 되는군요. 아하, 쏘리 쏘리. 그냥 할게. 여기 4분의 1이 될 거고 여기도 4분의 1이 될 겁니다. 자, 이건 인간적인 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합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9번 가겠습니다. 9번. 두 점 AB에 대해서 A와 B를 K 대 2로 내분하는 점이 직선 Y는 X 더하기 6 위에 있대. 위에 있다는 말 의미가 뭐였지? 위에 있다? 아, 대입하면 성립한다. 그치? 그러니까 우리는 이 내분점 K 대 2 내분점의 좌표를 K에 대해서 표현하고, 그 다음에 그게 Y는 X 더하기 6 위에 있다는 사실을 이용해서 대입 성립한다를 풀게 되면 이제 뭐 구해지겠지. 해봅시다. 여기도 K 대 2 써놓죠. 위에다 K 대 2. 자, 그러면 이제 K 더하기 2분의 K 곱하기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k 더하기 4 컴마 k 더하기 2분의 k 곱하기 5k 더하기 6 이렇게 되나? 얘가 y는 x 더하기 6 위에 있대. 즉 y는 x 더하기 6에 대입하면 성립한대. 해봅시다. K 더하기 2분의 5k 더하기 6는 x k 더하기 2분의 마이너스 3k 더하기 4 그리고 더하기 6 이렇게 되는 거지. 어떻게 할까? 양변에 k 더하기 2 곱하는 게 계산이 제일 쉬워 보인다 맞지? K 더하기 2를 곱하게 되면 이렇게 될 거고, 괜찮? 그럼 이제 정리하면 2k가 되고 10이 될 것 같아. 그럼 k는 5다. 살짝 살짝 봤는데 맞네. 맞지? 아까 계산 한번 틀려가지고 좀 민망해서. 어쨌든 이렇게 해서 그냥 열심히 풀면 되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단순 계산 문제였어요. 여기도 여기까지.